안녕하세요. 운 좋게 알고리즘으로 찾아보는 럭키펀치입니다. 오늘은 노인분들이 가장 많이 키우는 견종인 시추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들어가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추는 둥근 얼굴에 납작한 코, 큰 눈, 길고 부드러운 털이 특징인 견종입니다. 오래전부터 중국 황실에서 기른 반려견으로 체고는 최대 이십칠 센티미터, 체중은 팔 킬로그램를 넘지 않는 소형견입니다. 또 한국에서 많은 사랑을 받는 반려견 중 하나로 손꼽힙니다. 중국에서 탄생한 견종이지만 중국 공산주의 혁명 당시 거의 멸종위기에 몰렸고 유럽에 전달된 몇 마리의 시추 덕분에 명맥을 유지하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미국으로 건너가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성격은 온순한 편이고 고통을 잘 견뎌내는 인내심도 있습니다. 시추는 오랫동안 랩도그로 자라 운동량이 적어 가벼운 산책이나 실내에서 놀이를 하는 정도로 충분합니다. 또 고집이 센 편이라 훈련을 시킬 때 칭찬과 보상을 기반으로 한 훈련 방법이 가장 효과적이며 수명은 십에서 십팔 년으로 오래 사는 견종입니다. 시추는 고관절 이형성증과 슬개골 탈구를 조심해야 하며 납작한 코는 호흡곤란이 올 수도 있으며 큰 눈과 긴 털 때문에 눈 관련 질병도 항상 주의해야 하는 견종입니다. 납작한 코와 큰 눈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는 시추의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하지만 이를 마냥 귀여워하기만 어려운데요. 바로 이 두 신체적 특징이 시추가 태생적으로 안고 있는 질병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단두종 증후군이라는 것인데요. 시추를 비롯해 퍼그, 불독 등의 납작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견종들에게 잘 걸리는 질병을 통합한 말입니다. 여기서 가장 심각한 문제는 호흡기 쪽의 문제인데요. 콧구멍이 좁아지는 비공협착이 대표적입니다. 여기에 콧구멍이 막히면 입안에 압력이 생기는데요. 영국의 노장이라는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두 증상은 호흡곤란과 코골이를 동반하며 꼭 예방을 해야 하며 심할 경우 수술을 꼭 해야 합니다. 시추를 기르고 계신다면 꼭, 꼭 기억해야 할 질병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눈에 있습니다. 시추는 털이 길고 눈이 큰데요. 그만큼 털이 눈을 찌르면서 안구에 상처를 낼 수도 있고 눈물이 잘 고이지 않아 안구가 쉽게 마르며 각막염에 걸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눈이 너무 큰 까닭에 지나치게 흥분을 하여 머리에 타격을 받을 경우 안구가 돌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시추의 귀여운 외모가 다른 한편으로는 시추를 고통스럽게 하는 원인이 된다는 점은 항상 염두에 두셔야 시추와 오래 반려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시추는 이중털을 가지고 있는 장모종입니다. 긴 털이 부드럽고 탄스럽게 자라면 매우 아름다워 보이죠. 이는 털 관리를 잘해줘야 한다는 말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일반 가정에서는 털을 길게 관리하는 게 현실적으로 어려운 점이 많습니다. 그런 까닭에 시추의 미용을 할 때는 대부분 털을 짧게 깎는 편입니다. 또한 눈이 자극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 머리 윗부분에 털을 짧게 자르거나 묶기도 합니다. 시추의 장점은 모험심과 호기심이 적으며 순둥순둥하며 느긋하여 위험 행동을 하지 않고 새로운 것에 대한 시도도 적은 편입니다. 구석에 둔 뭔가를 끄집어내거나 어지럽히거나 하는 행동을 하지 않으며 사고가 상당히 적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레르기에 비교적 괜찮은 견종입니다. 단점은 고집이 세서 교육이나 훈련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한번 습관이 되어버린 행동들은 바꾸는 것이 어려우니 시추를 키우신다면 성장기에 습관을 잘 잡아두셔야 합니다. 또한 식탐이 강하여 사료를 적당히 주어야 합니다. 안 그러면 비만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시추에 대해서 마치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상당히 감사하겠습니다. 빠른 영상 시청을 위하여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